맘카페를 발칵 뒤집어 놓은 딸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엄마의 아침 루틴. 엄마는 딸을 등교시키기 전 특별한 루틴을 만들었는데요. 엄마가 머리를 빗어주는 동안 딸은 자신을 향한 긍정적인 말을 내뱉죠. 그리고 딸이 말을 멈추면 I am enough. 난 이대로 충분해. 엄마가 새로운 칭찬을 해줍니다. I am proud of who I am. 나는 내가 자랑스럽다. 그리고 나를 사랑해. 모두를 사랑해. I love myself. Love others. 머리를 빗는 동안 딸은 자신을 향한 긍정적인 말을 내뱉습니다. 스스로에게 힘을 주는 자기 확언은 아이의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딸이 스스로 말한 긍정적인 말 중 하나는 I am enough입니다. 나는 충분하다는 자기 수용의 메시지가 아이의 마음에 새겨집니다. 딸이 긍정적인 말을 멈추면 엄마가 새로운 칭찬을 해줍니다. 아이의 존재와 노력을 인정하고 격려해주는 엄마의 목소리는 아이의 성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엄마가 해주는 칭찬 중에는 I am proud of who I am 뿐만 아니라 I love myself와 같이 자신을 사랑하는 메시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이가 자신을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순간입니다. 나아가 엄마는 I love others라는 메시지를 통해 아이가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과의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기반을 심어줍니다. 이처럼 엄마의 지혜가 아이를 성장시킵니다. 매일 아이에게 사랑과 긍정을 가르치고 자존감을 심어주는 이 엄마의 모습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아이에게 이처럼 깊은 사랑을 줄 수 있는 것은 아마도 엄마 자신을 이해하고 사랑할 줄 아는 단단한 자존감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이 책은 당신이 잃어버린 자존감을 되찾고 진정한 자유의 감각을 맛보는 여정을 함께할 것입니다. 이 책이 궁금하신 분들은 엄마의 자존감을 검색해 보세요.